안녕하세요, 슈방덱끼TV 여러분. 슈방덱끼티비의 은슈방입니다.
손태규입니다. 뭐 하신 거예요 방금?
네?
방금 이거 박수를 왜?
아, 이거? 네가 맨날 하길래. <laughs> 어, 슬레이트 치는 거 아니었나요?
아, 편집점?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얘기를 안 하길래.
<laughs>
<laughs> 이 다음부터 이렇게 칠까요, 슬레이트?
음, 알겠습니다.
<laughs> 탁! 이렇게.
자, 저희 오늘 연부토론 육 회이고요.
네. 네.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사 회 주제가 데이트 하는 도중 싸워서 예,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다 줘야 되나 말아줘야 되냐라는 어, 투표를 했었고, 음.
맞아.
예, 토론을 했었고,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데려다 줘야 된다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데려다 주지 말아야 된다가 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데려다주지 말아야 돼. 내가 사십 퍼센트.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거의 사 연승이네요. <laughs> 아니구나, 한번 무승부했었죠?
아.
예, 삼 회가 어, 삼 승 일 무네요.
네네네네. 아, 이게 솔직히 말해서, 아, 내가 약간 이렇게 말도 웃기게 하고 재밌게 하고 약간 내가 억울한 게 재미 포인트니까, 어?
예. 네, 네네네, 네, 예.
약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본인이 나보다 더 재밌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거다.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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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어, 내가 일부러 억울한 거를 당하고 내가 억울한 거를 한다.
근데 저희가 그거 찬반 아니었잖아요.
그냥 그렇게 해요.
아,
<laughs> 말이 많아. 그냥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원래 제가 낙서를 했었잖아요.
<laughs>
근데 낙서 말고
네, 네. 아, 근데 나 얼굴 좀 봐줘. 나 진짜. 야, 야, 나 여기 이제 마스크 라인 여기 막 시, 욕해도 되나요?
여기 아니, 아니 여기 근데 진짜 피부가 왜 이렇게 안 좋아졌어요?
<laughs> 어? 그래. 어? 아, 내가 요새 또 물건이 요새 좀 바빠졌잖아요. 또 그러다 보니까 근데 마스크를 벗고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막 땀도 나고 막 이제 숨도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얼굴이 <laughs> 음.
어, 네네네. 어, 네네네. 음, 음, 음. 아니 요새 성우 씨가 운동을 거의 올리고 있잖아요. 운동 영상을 계속 올리고 계시잖아요.
아, 이제 이때 나가나요?
나가 이미 나갔을 거예요. 예. 어떻게 좀 계속 하시는데 몸이 좀 뭔가 건강해지고 계신가요?
아, 근데 진짜야. 만져볼래? 만져볼래? 존나 딱딱. <laughs>
아니 괜찮아요.
딱딱하지 않냐?
오,
아, 저 운동하는 거 어떤가요? 아, 예.
어, 나한테 물어봐요.
음. <laughs> 아, 보시면서 아, 얘 그래도 운동 좀 한다.
<laughs>
<laughs> 네네네.
제가 편집하잖아요. 예, 다 빨리 감기로. <laughs> 아, 사실 저도 운동을 지금 하고는 있잖아요.
<laughs> 네.
예, 하고는 있는데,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홈트가 아니라 그, 그 헬스장을 제가 가서 등록해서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일반 다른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촬영을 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아, 그래서 같이 올렸으면 좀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니, <laughs> 내 지인들이 친구 어디 갔냐?
예.
<laughs> 나 요새 방송도 하고 있지. 란다노티카도 나만 나오지.
제가 어, 촬영을 하니까, 예.
<laughs> 어, 나만 나오지. 어? 그 다음에 운동도 나만 하지.
이거 뭐 같이 하고 운동 나오지. 예.
운동 나 혼자만 하지.
그러니까요.
어? 나 친구 어디 갔니?
근데 사, 사실 제가 이제 제가 하는 제가 약간 메인으로 하는 컨텐츠가 이제 데이트 추천하는 거랑 브랜드를 하는 건데, 이제 당신이 하는 컨텐츠 제가 촬 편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제 거를 할 시간이 없어요.
<laughs> 음. 메이크업, 어, 맞아요. 어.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어우 너무
아. 아, 네.
요새 너무 바빠 우리가.
그러니까 머리를 잘 썼어.
어.
머리를 잘 썼어. 단발성으로 따다다닥 쳐낼 수 있는 거를 다 하고 있어 지금.
아, 아, 아.
<laughs> 어떻게 보면은 저희 채널에 어떻게 어떻게 조회수는 당신이 지금 책임지고 있다.
네. 어. 음. 아, 나 그래서 그래서 살 빼고 있잖아요 지금 얼굴 마담이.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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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 어쨌든 결과는 승복하셔야 되고요. 예, 그래서 네.
맞아요. 아, 근데 주작은 하지 마라. 야, 이거 이, 여러분 잠깐 타임.
아, 주장은 안 해요. 주장, 예, 예.
예, 잠깐 타임. 야, 여러분 이게 이분이 주관하는 투표에 이분이 하는 어 하는 거여가지고 그래서 뒤에서 뭔 짓거리를 해도 야 이렇게 내가 계속 질 수가 없어.
예, 제 계정으로 제가 이제 하는 거니까. 자, 보세요. 근데 절대로 저는 손대지 않았고요.
<laughs> 어.
그리고 그 제가 뭐 투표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게 그 계정당 일 회밖에 투표가 안 돼서 주작을 제가 하고 수도, 그러니까 할 수도 없고, 그 다음 투표를 이거 이 영상 투표를 당신이 만드세요.
음. 음. 예. 아, 그거는 미안해요.
예.
<laughs> 귀찮아. 그냥 벌칙 당하고 말래. 아, 나, 나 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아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인스타도 내가 올려. 인스타 관리도 내가 해. 그 유튜브 댓글도 내가 달아. 어? 편집은 고생하는 거 알지만 그거까지만 좀 더 고생해주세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육 회, 육 회 오늘 이제 토론 주제를 이제 말씀드리면,
네. 내 나이 서른 중반에 현 남친이 고시생, 고시시험에 떨어지고 전 남친이 성공해서 다시 만나자고 한다면 갈아탈 것인가 안 갈아탈 것인가?
음. 자, 어쨌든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거에 의해서 의견을 나눴는데 또 갈렸죠.
응? 네. 그렇죠.
네, 저는 현재 애인을 선택한다. 네, 그리고 성호 씨는 네, 갈아탄다.
<laughs> 갈아탄다! <laughs> 갈아타야지, 이씨!
선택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얘기를 나눌 건데, 네, 저희가 사 회 어떤 이제 결과 지셨으니까 벌칙을 그걸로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나, 나 그건 좀 봐줘.
네, 그 한 번 발언을 하실 때, 그러니까 뭐 모든 발언이 아니라, 예, 처음 발언하실 때 영어로, 예, 다 영어로만, 예, 영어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응. 응, 응. 아, 다 영어로만? 이거 그냥 F로만, 나, F, F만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아, 노력해 주세요.
<laughs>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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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노력해 주세요. 네, 영어로만 해서 의견을 말씀해 주시니까 저부터 그럼 먼저 말씀을, 예, 말을 해볼까요?
네. 네. 음, 음, 네.
어, 일단은 여러분, 어, 저는 현재 애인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현재 애인의 어떤 그 고시시험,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네. 음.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경험합니다.
음.
네, 그 실패, 물론 저희가 지금 횟수를 제한했잖아요. 뭐 그게 사순지 재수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사람이 그 실패했다고 나서 그 사람 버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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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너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스스로가 뭔가 어 맞지 않죠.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돈을 선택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 전 애인을 만 다시 갑자기 어 전 애인 사업적 성공해서 나타났어. 어, 어 결, 결혼을 하자고?
음.
다시 만나자고?
음.
그렇다고 해서 현재 애인을 버린다?
음.
아, 저는 굉장히 약간 어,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어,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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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이제 성호 씨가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이제 영어로 해주시면 됩니다.
Yeah.
어, 오케이.
Yeah.
네, 해주시죠.
My boy, my boyfriend is Gigi.
<laughs>
어? Life is 지지. 어? My is 지지.
Life is 지지.
어? My boyfriend is 지지. Life is 지지. 어? Good game. Bye bye.
와!
Wow. 어.
오.
오, 오, my boyfriend is 지지. 지지 지지 씨. 어, Good game. Bye bye.
음.
아, <laughs> 됐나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대단하신데요. 예. 정말 생각지도 못한 발언이어서.
My boyfriend is life is 지지. 씨.
아, 오케이, 오케이.
My boyfriend life is 지지.
그래요. 돈이 최고인가요?
아, 그럼요.
돈이면 다 되는 세상입니까?
그럼요. 사람도 돈으로 죽이는 세상에 뭘.
아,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부모님 계시잖아요.
<laughs> 네.
예, 부모님 계신데 갑자기 부자인 부모님 나타나셔더니 내 양아들을 해라.
네. 응?
당신 너 내 양아들.
네. 아빠! <laughs> 아빠! <laughs> 엄마!
아니 이러면 이러면 토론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야, 아빠!
<laughs>
아, 여러분, 방방바. 그 방방바가 뭐라 그랬죠? 어, 아, 방방바.
방송 방송을 봐라.
<laughs> 네.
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성호 씨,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사람이 먼저다.
네.
사람이 먼저다.
음.
네.
그 사람은 사람 아닌가? 전 남자친구도 사람인데 왜?
어.
사람이 먼저다. 근데 돈 있는 사람이 먼저다.
자, 이거를 <laughs>
<laughs> 아, 여러분 일단은 죄송합니다.
아, 모든 토론은 다 이런 식으로 하겠다.
아, 아, 여러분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은 죄송합니다. 방방바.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자, 보세요. 전 애인이랑 헤어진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죠? 그 헤어진 이유가 있는데 불구하고 어, 있, 있기 때문에 헤어졌는데 단지 그 전 애인이 사업에 성공하니까 성, 삶이 성공을 해서 다시 돌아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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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진짜로 삶의 가치관이 돈밖에 없다라는 거를 입증하는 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전, 전 남친이랑 왜, 아니, 그러니까 전 애인이랑 왜 헤어졌어?
왜 헤어졌나요?
돈 때문에. <laughs> 근데 부자가 돼서 나타났대. 그렇게 절절하게 사랑했는데, 어? 절절하게 헤어졌는데 부자가 돼서 나타났어요, 여러분.
음, 음.
어? 아, 그냥 탁, 어? 자기야 이러면서 그냥 페라리 그 노란색 저기 람보르기니 딱 거기서 그냥 문 이렇게 열리는 거에서 그냥 어? 탁 하고 내리면서 자기야 이래. 그러면 또 뭐라 그래야 되겠어? 나도 난 뭐라 그래야 되겠어?
설마.
어? 왜 자기야? <laughs> 왜 자기야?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럼 뭐라 얘기해? 어?
<laughs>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딱 전 남친이 돌아간다 쳐요.
음.
돌아갔잖아요. 그럼 갑자기 시간이 지나서 그 현, 그러니까 현재 애인, 고시 시험을 실패했던 애인이 고시 시험을 통과를 해서, 예, 잘 나가는 뭐 변호사, 뭐 판사, 어, 뭐 정말 엄청난 사람이 돼서 다시 나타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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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무슨 상관이야. 이미 내 애인은 부, 이미 부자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미 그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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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넘는 어 그런 대단한 사람이 되어서 가지고 우리나라 우리나라 대표 그냥 원탑 변호사야.
난 이미 리치인데. <laughs> 어? 야, 김현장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아 만약에 지금 <laughs> 당신도 만약에 가정을 세운 거잖아요.
난 일단은 어.
나도 만약에 가정을 세운다면 어 어 그러면 그때 다시, 다시 돌아갑니까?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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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뭔 돌아가. 이미 난 부자인데.
아, 더 부자를 나타나세요.
<laughs> 더 부자여도 난 이미 충, 풍족하게 노리는데 뭔 상관이야. 그리고 야, 그 고시시험, 고시시험 요새 이 년에 한 번 있나 일 년에 한 번 있나.
아, 모르죠.
음, 어쨌든 그때 동안은 그지로 살아야 된다. 일 년 먼저 부자로 살면 얼마나 좋아.
어떤 사람의 가치를 돈으로 보면 안 되고요.
음.
그 사람의 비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인성, 네, 이런 것들로 사람을 판단을 해야지.
아, 돈으로 보는 건 아니죠. 음. 음. 음.
우리 성호 씨처럼 이렇게 돈으로만 판단을 하면 이 세상이 얼마나 슬프겠어요.
음. 음.
그렇지 않습니까?
좀 우리는 지금 슬픈 인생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우리 인생은 이미 슬프지 않나요? 인생은 희극이야. 희극이 아니라 비극이야.
성호 씨, 근데 진짜 이 약 물고 토론 이기려고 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괜찮겠어요?
<laughs> 네네네. 응?
이렇게 가도?
아유, 여러분 방방방. <laughs> 어? 여러분 방방방.
뭐 무적의 단어야?
음, 방방방.
방방바? <laughs>
아, 재밌으면 좋잖아. 어? 음.
어, 그렇습니까?
아, 일단 드개씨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 지금 남친이, 그러니까 지금 애인이 왜 고시 시험을 못 붙었을까?
네. 네.
그거부터 생각을 해. 왜 못 붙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왜 못, 왜 못 붙었을까요?
아니 뭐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아니지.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고시 공부를 방해하니까. 나 때문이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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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정리 안 되니까 나의 애인이 고시시험에 떨어진 이유가 나 때문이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laughs> 나 때문에. 어, 나 때문에. 여러분, 왜 그 사람이 고시 시험을 못 붙었을까요? 어?
내가 있어서?
그래, 내가 있기 때문에. 공부에 오로지 집중을 못하니까 그 사람을 생각을 해서라도 헤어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여러분? 내가 헤어지면 이를 악물고 공부해서 성공할 거라고. <laughs> 그 사람을 위해서.
<laughs>
아, 오늘 진짜 빵 터지네. 오늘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와 진짜.
그 사람을 위해서라도 헤어지는 게 맞는 거야. 어?
음.
야, 서른 중반까지 <laughs> 고시시험 때 고시시험 준비하느라고, 어? 그렇게 그냥 고시원에서 그 한 평 남짓한 데서 공부하고 자고 일어나고 그러는 게, 어? 나 때문에. 헤어져 주면 이를 악물고 공부를 해서 성공할 겁니다. 그러면 그분도 좋고, 어? 그분은 고시시험 붙어서 좋고, 나는 부자랑 결혼해서 좋고, 얼마나 좋아. 서로 윈윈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근데 성호 씨 이렇게 되면 그 전 애인은 나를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냥 어 내가 내가 성공했으니까 나를 만나는구나 해서 이 사람에 대한 나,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진짜 음.
뭐 어떻게 생각해?
진짜가 아니라 그냥 아 그래 뭔가 돈으로 얘는 그러니까 나를 돈으로 보는 사람처럼 생각을 하겠죠. 네? 그러면 언제든 갈아 갈아치울 수 있는 부품같이 된다니까.
뭔 소리야 그게 또.
네? 아 전 애인이 봤을 때 아니 그 뭐 결혼 아직 결혼하자고 왔지 결혼한 게 아니잖아요.
이미 결혼을 했는데 뭘 부품이야 부품은. 응.
결혼 아 나는 결혼하자라고 왔는데 아 이거 진행하다 보니까 아 괘씸하네 얘 봐라 생각해보니까 어, 나랑 헤어졌는데 어, 내가 성공하고 보니까 나랑 결혼을 하겠다고 하네.
결혼하면 되지. 어. 응.
근데 그, 그 버림받았어. 어, 어떡해?
뭘 버림을 받아? 왜 버림을 받아?
아 이게 만약에 전에 그게 했으면 버림받는 거잖아요.
응. 응? 어, 버림 안 받게 하면 되지.
어떡해요?
일단은 지장부터 찍어야지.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전, 전 애인이 오면 이렇게 바로 그래 이렇게 하고 만나진 않을 거라고. 어? 서로 이제 좀 재다가 어? 어쩔 수 없이 어? 난 아직도 네가 좋아. 어쩔 수 없이 어? 너한테 가는 척 이라도 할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예의 없이 어?
음...
부자라고 그냥 아이 좋아 이렇게 가진 않을 거라고. 고민도 많이 하고 어 이리저리 막 어, 막 이렇게 뭐 마음, 마음 고생도 좀 하다가 어 이렇게 어 그렇게 갈 거지. 어, 어 부자라고 그냥 그래 이렇게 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어 이건 말이 안 돼.
음... 음...
음.
그 제가 지금 진행을 지금 계속 했잖아요.
네.
어떤 토론의 그, 그 뭐랄까 투기가 사라졌어요.
음.
투지가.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보니까 내가 할 말이 없어졌어요.
<laughs> 아 빨리 해. 아 빨리 으쌰으쌰해서 해.
<laughs> 아니 뭐 마무리가 다 어?
어. <laughs> 어?
나 때문이라는데 어떻게 그러면.
<laughs> 아니죠, 아니죠.
<laughs> 그 사람 시험에 떨어진 게 나 때문이라는데.
이렇게 나와야지. 아니죠, 아니죠. 나와야지. 아, 야, 이거 여기서 너무 리얼인 거 티내지 말고. <laughs> 여기서 너무 리얼인 거 티내지 말고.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해야지. 아, 오늘 컨디션 별로 안 좋네. <laughs> 커피 한 모금 빨리 말고 빨리 아니죠, 아니죠 해야지. <laughs>
잠깐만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돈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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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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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습니까?
어, 어. 돈으로 행복? 야, 이거는 우리 맨날 하는 말이야.
자, 돈으로 행복 살 수 있냐고요?
<laughs> 아, 야, 내가 여기서 진짜 팩트 하나 말해줄게요, 여러분. 이거는 아, 행복은 살 수 없는데
네, 돈으로 행복 할 수 있냐고요? 아, 제, 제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돈으로 행복 살 수 있습니까?
아, 돈으로 행복. 그래, 먼저 얘기하세요.
자, 없죠.
네.
돈으로 행복 살 수 없어요.
어.
네, 아 물론 돈이 있으면 네?
음.
행복해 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도 생기고 또 행복을 유지하려면 돈이 필요한 것도 맞아요.
음. 음. 음.
네, 하지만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음.
그렇죠? 행복의 가치는 또는 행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게 꼭 돈이 있어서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현재 애인과 내가 잘 이렇게 어쨌든 그래 자기야 한 번 더 노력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응원해주고 서포트 해줘가지고 내 애인이 다음에 시험에 붙었어.
음. 음. 음.
음.
어, 그럼 얼마나 좋겠, 기쁘겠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럼 현재인이 아 자기가 진짜 고생했다고 어 진짜 앞으로 내가 너 호강시켜 줄게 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죠. 그러면서 어 우리 결혼하자 그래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러면서 정말 오순도순 어떤 그런 예? 그런 행복한 그런 거를 그리, 그리시지 않나요?
음.
막 여기서 막 이렇게 샤라랄라 이렇게 생각나지 않으시나요?
아, 뭐 그럴 그럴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예, 제 이제 제 제 답 제 이제 답변 시간인가요?
네. 네네.
드기씨 우리가 맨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음, 내가 아 그래?
아니요, 저는 우리, 우리랑 하지 말았어요.
어, <laughs> 내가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 야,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는데 그것마저 없으면 인생이 얼마나 불행하겠어. <laughs> 어? 야, 돈으로, 야, 돈 있어도 행복하지가 않대. 어? 부자들이 가끔 그런 말 하잖아요. 야, 나 돈은 많은데 행복하지가 않아. 근데 그것마저 없으면 얼마나 불행하겠냐고. 어? 여러분.
그럼 돈 없는 사람들은 다 불행하다.
아, 그건 아니지만, <laughs> 어? 돈이 있으면 행복할 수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그 좀 뭐라 그래야지? 그 기회가 이제 좀 더 많아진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 그건 인정합니다. 네, 그건 인정해요. 네.
내가 사업적으로 성공한 건 아니지만 내 스무 살 초반 때랑 지금 때랑 사, 삶의 질이 달라. 일단 <laughs> 어, 일단 삶의 질이 달라.
네네네.
그때는 진짜 그 뭐 예를 들어서 사, 그 사는 환경도 뭐 물론 좋은 동네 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질이죠?
저 제가 근데 음, 어 근데 옛날에는 난 더 안 좋은 데서 살았다고.
저희 뭐 그렇죠.
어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이렇게 약간 조금 이렇게 사업 안 좋게 좀 흘러가가지고 어 옛날엔 더 안 좋은 데 살았다고. 근데 지금 사는 데랑 완전 그냥 동네 제 그냥 삶의 질이 질이 달라, 여러분. 내가 항상 하는 말 했지. 헤어지면 내가 왜 통장 잔고를 까라고 얘기를 하는지. 어? 삶의 질이 다릅니다, 여러분. 어? 어쨌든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야!
아니 잠깐만, 삶의 질이 달라진다는 거를 서론에 얘기했잖아요.
야! 야! <laughs> 야, 나 이거 앞에 다 날리고 <laughs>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 얘기한 다음에 <laughs> 다시 또 뭐야?
네. 어? 야, 막말로 자동차에서 내릴 때 티코에서 내릴래, 람보르기니에서 내릴래? 아, 여러분이 선택이 가능하세요. 어? 뭐 두 개 중에 하나 어느 곳에서 내릴래?
근데 자 성호씨, 근데 그게 내 스스로의 힘으로 한 거면 당연히 람보르기니로 다 내고, 내고 싶겠죠.
네. 음.
하지만 그게 타인의 능력에 의해서 내가 내 삶이 그렇게 질이 좋아지는 거면 그게 과연 찐 행복이냐 이거죠.
왜 타인이? <laughs> 야, 그 사람이 날 좋아하게 하는 것도 내 능력이야. <laughs> 안 그래요, 여러분? 아우, 씨. 야, 나 알배겼어. 때리지 마.
아,
<laughs> 야, 그 사람이, 그 사람을 홀리는 것도 내 능력이라고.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저희 토론의 이제 얘기가 이제 평행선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예, 좁혀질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예, 자 여러분들 투표 다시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자 저부터 마무리 좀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삶의 기, 어, 가치의 기준, 어, 행복의 기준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네, 네. 음. 네. 네.
여러분들도 물론 돈이 정말 중요한 것도 아실 거예요.
네.
내 애인이 정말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면 좋겠죠. 하지만 현재 애인이 그렇다고 해서 실패한 인생이냐? 아닙니다. 실패를 경험했으나 다시 한번 그걸 딛고 일어나서 성공으로 갈 수 있는 어, 사람인 걸 믿고 우리가 지금 현재 애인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기다려주고, 뭐 한 번 또 실패할 수도 있죠. 그럼 두 번 더, 물론 제 나이가 삼십 대 중반이라는 가정이지만 그 사람도 삼십 대 중반이에요.
음.
예.
결국 똥밭은 음.
서로 서로 예, 서로 의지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아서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음. 어. 어, 그럼 결국은 아니 그러니까
자, 제 발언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결국은 똥밭도 같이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똥밭은 피해가면 피해갈수록 좋습니다.
자, 하시죠. 자, 하시죠.
굳이 뭔 말이 필요한가요? 어, 약간 좀 재미를 위해서 제가 과학적으로 한 건 있어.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방바 꼭 이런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야. <laughs> 방, 음, 방방바 약간 돈에 미쳐있긴 하지만 어, 방방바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가요? 네.
<laughs> 어, 방송은 방송으로 봐주세요. 네.
오늘 그 성호 씨가 한 얘기 중에 몇 프로 정도가 방방방가요?
네. 오십 퍼센트?
<laughs>
<laughs> 오십 퍼센트? <laughs>
이상입니다. <laughs>